살피고 돌보고 챙기자. 여러분의 건강 동반자 박미경TV 인사드립니다. 자, 요즘 많은 연예인분들이 유튜브를 하시더라고요. 이 유튜브를 통해서 본인의 건강관리 비법, 뭐 미용 비법 소개하는 영상들 많이 보게 되는데요. 저도 즐겨봅니다. 아, 그 중에서 배우 한가인 씨 영상이 그렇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이 한가인 씨가 건강에 관심이 많아서 뭐 이런저런 관리법 많이 알려주시는데요. 그 중에서 제 눈길을 확 잡아 끈 게 있었어요. 아, 이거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겠다 싶은 방법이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빨래집게 건강법입니다. 오늘 영상도 기립성 저혈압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되고요. 또 붓기나 혈액순환 문제 있으신 분들께도 도움이 되니까 잘 보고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가인 씨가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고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기립성 저혈압으로 입원하시는 그런 모습도 봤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차 안에서 가만히 있을 때도 뭔가 순환을 시키기 위한 노력으로 이 빨래집게를 꽂으면서 지압을 하신다고 합니다. 뭐 손가락뿐만이 아니라 발목, 종아리까지 이렇게 혈액순환을 시킨다고 하시는데요. 자, 이 방법 정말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제대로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포인트 잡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손가락 지압 방법입니다. 민간요법에서도 체했을 때 손가락 끝을 사혈하기도 하잖아요. 어, 이 손톱의 뿌리 부분에는 정혈이라고 해서 오장육부와 연결된 중요한 혈자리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자극해 주시면 소화, 혈액순환, 피로회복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방법은요, 작은 빨래 집게로 손가락 끝에 손톱 뿌리 부분을 짚고 십에서 십오 초 유지했다가 떼어내기를 삼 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손톱 자체를 누르시는 게 아니고요. 손톱의 뿌리 부분 더 내려와서 이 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자, 요렇게 누르셔도 자극이 되고요. 조금 더 강한 자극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옆으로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열 손가락을 고르게 다 해주셔도 좋지만 각 손가락에 연결된 경락별로 효과가 다르니까 알아두시면 더 좋은데요. 기침이 잦거나 감기에 자주 걸린다면 엄지를 눌러주세요. 또 변비 설사로 속이 더부룩하다면 검지를 눌러주세요. 손발이 차고 두통이 있거나 혈압이 불안정하다면 중지를 눌러주세요. 피로가 심하고 눈이 침침하다면 약지를 눌러주세요. 잠이 잘 안 오고 몸이 피곤할 때는 새끼손가락을 더 눌러주세요. 여기에 더해서 손가락 끝을 지압한 뒤에는 각 손가락 사이에 움푹 들어간 이 팔사혈 부분을 지압해 주시면 더 좋아요. 네, 이렇게 엄지, 검지 사이 이렇게 짚어주시고 검지, 중지 사이, 또 중지, 약지 사이, 약지와 새끼손가락 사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손뿐만이 아니라 발에도 마찬가지로 발가락의 발톱 뿌리 부분과 발가락 사이에 들어간 부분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근육 지압 방법입니다. 팔다리가 붓거나 근육이 뭉쳤을 때, 목, 어깨가 뻐근할 때 있으시잖아요. 자, 이럴 때는 조금 큰 사이즈의 빨래 집게로 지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근육이 뭉쳤을 때 마사지를 받으면 시원한 것처럼 일정 시간 강하게 눌러주었다가 풀면 근육이 잘 풀어집니다. 이 원리를 이용한 것인데요. 방법은 근육이 뭉친 곳에 이 빨래 집게를 꽂아두고 한 십오 초 정도 압박을 한 뒤에 풀어줍니다. 큰 부위이기 때문에 한 삼십 초 정도 충분히 해주셔도 돼요. 이 동작을 삼 회 정도 반복해주세요. 더 잘 풀어지기 위해서는 집게로 누른 채로 조금 움직임을 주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제가 두 군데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손목이나 엘보 통증이 있을 때예요. 손목, 팔꿈치 아프실 때 보통은 전완근에 압통점이 있습니다. 이 볼록 올라간 약간 굳은 부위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위를 이렇게 집게로 압박을 해주신 다음에 빠지지 않게 좀 잡아주시고 이 손목을 둥글게 굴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가만히 눌러 놓았을 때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근육이 풀어집니다. 두 번째로 뒷목 통증 다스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목 뒤가 뭉쳤을 때도 마찬가지로 빨래 집게로 단단하게 뭉친 부분을 눌러주시면서 고개를 이렇게 앞뒤로 움직여주시면 잘 풀려요. 어, 이곳이 풍지혈 부근인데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목 뒤에 움푹 들어간 부분에 집게를 이렇게 잘 눌러주시고요. 아, 누르기만 해도 시원하긴 해요. 이렇게 집게를 빠지지 않도록 지지를 해주신 다음에 고개를 이렇게 살살 움직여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뭉친 목이 시원해집니다. 네, 추가적으로 또 영상에서 한가인 씨가 재밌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귀 근처에 측두근을 집게로 이렇게 찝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좀 이렇게 살이 딱딱하신 분들은 짚기가 힘들어요. 이럴 때는 다른 방법을 쓰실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하냐면 귀의 가장 높은 부분에다가 집게를 꽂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지압을 마찬가지로 십 초에서 십오 초 했다가 떼주시고 또 했다가 떼주시고 하는 방법을 삼 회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부기 지압 방법입니다. 어, 영상에서 한가인 씨가 종아리에다가 여러 개의 집게를 쓰셨잖아요. 이렇게 여러 개의 집게를 이용할 때에는 방향이 중요합니다. 한가인 씨도 다리에 집게를 사용할 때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사용을 하셨거든요.
뭐 림프 부종 같은 부종이 있는 환자분들도 붕대 감으실 때 발가락 끝에서부터 감아 올라오면서 종아리를 압박하는 방법을 씁니다. 마찬가지 원리로 우리가 부기를 관리를 할 때에도 심장에서 먼 곳부터 심장 가까운 곳으로 집게를 순서대로 꽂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손의 경우에는 손가락 끝에서 집게를 집으셔서 위로 손등, 손목, 팔뚝 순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순차적으로 집게를 집어주시면 혈액과 림프 순환이 원활해져서 부기를 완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손이나 발이 자주 붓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또 오래 앉아있거나 서 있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빨래집게 지압을 하실 때는 보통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압박한 뒤에 풀어주는 것을 삼 회 이상은 반복해 주시는 게 좋고요. 좀 큰 근육의 경우에는 압박하는 시간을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로 늘리셔도 돼요. 꾸준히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주의점이 있는데요. 어, 식사 직후에 특히 과식하셨을 때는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지압은 좀 기다렸다가 해주세요. 또 고혈압이나 혈전 환자는 강한 자극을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멍이 들거나 상처가 날 정도로 하시면 안 됩니다. 시원하게 느껴질 정도로만 자극해 주세요. 특히 당뇨 환자분들은 발가락을 지압하시다가 상처가 나지 않게 각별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빨래 집게를 선택하실 때에도 끝부분이 날카롭지 않은지 잘 살펴보시고요. 뭉툭하거나 둥글거나 부드러운 것으로 고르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빨래집게 지압법, 생각보다 간단하면서도 건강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한가인 씨, 좋은 팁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중요한 건 본인의 몸 상태에 맞춰서 적절한 강도로 활용하시는 게 좋겠죠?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